한국의 순대외 금융자산이 사상 처음으로 1조 달러를 돌파했고 세계에서 7번째로 순대외 금융자산 1조 달러를 달성한 국가가 됐습니다. 한국은행 발표에 의하면 국제투자대조표에 따라서 순대금융자산, 대외금융자산에서 금융부채를 뺀 것은 1조 1023억 달러, 전년말 대비해서 전년말은 8,103억 달러 대비해서 2,920억 달러가 증가했다. 4년 연속 증가세를 이어갔고요. 대외금융자산은 2조 4,980억 달러고요. 전년말 대비해서 1,663억 달러 증가, 대외금융부채는 1조 3,950억 8억 달러로 1,250억 7억 달러 감소했습니다. 순증권 투자로 인해서 흑자를 기록했다라고 이렇게 대외 금융자산 1조 달러 넘어선 국가는 일본, 독일, 중국, 홍콩, 노르웨이, 캐나다 6개국에 불과합니다. 일곱 번째로 글로벌 1조 대외 순자산 대열에 합류했다라고. 한국은행은 2차전지 업종 중심으로 투자가 지속되고 있다고 설명했다. 증권 투자가 9,943억 달러로 1,367억 달러 증가, 자산 증가를 주도했는데 전세계 금융시장이 흔들어졌을 때 상당한 손실을 볼 수 있는 부분도 존재합니다. 이 한국이 이제 단순한 무역에서 벗어나서 금융을, 자본, 축적된 자본을 해외에서 굴려서 금융소득을 올리고 있는 쪽으로 방향을 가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나 국민들의 많은 부분들이 자본이 상대적으로 열악한 상태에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단 수출 수입, 이렇게 수출 중심으로 사실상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어서 이렇게 자본이 많이 있으면 내수 시장이 커질 텐데 인구수도 적고 저출산 고령화로 인해서 향후 이게 좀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이다라는 것을 말씀을, 수출이 흔들렸을 때 이런 것들도 전체가 다 흔들릴 수 있는 부분이다. 이렇게 해서 대외 채권은 1조 681억 달러, 236억 달러 늘었고 대외 채무는 6,700억 달러, 20억 달러 감소했습니다. 이렇게 됐고요. 미국채를 많이 보유하고 있죠. 그래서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미달러 붕괴되거나 미달러가 영향을 받거나 이게 상당히 이렇게 우리나라 문제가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
단기 외채가 1,469억 달러, 62억 달러 증가, 장기 외채가 5,232억 달러로 일반 정부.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